너 여기 합격됐다고 간다고 집에 전화해서 엄마한테 되게 좋아했다며. 그런 놈이 여기서 이러고 있어? 미안하지도 않냐? 죄송스럽지도 않아? 뭔 의지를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운동장에서 거짓말 없다고 얘기했지. 너는 거짓말처럼 운동을 하고 있다고. 왜 그러냐고, 왜. 우리한테 죄송할 게 아니라 네 자신한테 미안해야 돼.
이번이 <clears throat> 마지막이다.
마지막이 아니다.
지금 마지막이야.
마지막이 아니라 너 원래 마지막이었어. 끝난 건데 지금 한 번 더 주는 거야.
지금 마지막이야.
자신을 속이지 말고 자신한테 부끄러운 사람이 되지 마라. 그거만큼 나중에 후회되는 거 없다.
네.
그때 되면 주위로 핑계 돌릴 거리도 없어. 네 자책하면서 살아야 돼, 임마. 네가 판단해. 내일 5시 비행기야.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되면 지금 가도 돼. 왜? 그건 네가 결정하는 거야. 우린 어떻게 해줄 수도 없잖아. 네가 판단해.
지금까지 축구하면서 충분히 후회도 많이 해봤거든요. 필드 제가 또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골키퍼였고요. 그래서 아직 필드 경험이 약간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다른 사람들보다. 그리고 제가
몸이 안 움직여주니까 휴식을 해야 내일 다음 운동 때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휴식을 취하는 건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2주 동안 너가 뭐 했는지 한번 얘기를 해봐.
저는 그냥 솔직히 치료 빨리 해서 저 아픈데도 데리고 오셨으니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했어? 넌 뭐 연습 때도 열심히 안 하고 경기 나가도 열심히 안 하고
네.
게을러서 너 어떡하겠다는 거야, 임마. 너한테 기회를 그렇게 많이 줬는데, 이 새끼야.
네.
어?
네.
너 지금 몇 살이야?
24이요.
24살이지?
네.
야, 지금 열심히 해야 돼, 임마. 지금 최선을 다하고. 이 아깝지 않냐, 이 기회가? 이게 단순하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야. 네 인생이 바뀔 수가 있는 문제야, 임마. 어떻게 단순하게 생각해, 이거를. 여기 와서 지금 목숨 걸고 해도 될까 말까인데.
리옹 경기 끝나고 그러니까 너 보내려고 비행기 티켓까지 끊었어.
네. 네. 네.
어?
네.
너 여기서 돌아가 봐. 네가 노력해서 안 돼서 가는 것도 아니고 남들처럼 열심히 안 해서 그렇게 갔다고 생각해봐. 그럼 너를 어떻게 생각하겠냐고.
한심하게.
한심한 게 아니고 널 인간처럼 보지도 않지, 임마.
네.
안녕하세요. 요츠바입니다. 최근 제가 무기력에 빠져 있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무나 하기 싫은데 돈 때문에 회사를 다닌다는 생각이 저를 패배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일도 제대로 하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퇴근하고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서 노력하지도 않았습니다. 오늘과 다른 삶을 살기 바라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제가 너무 한심했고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이 영상을 보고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포기하고 싶을 때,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 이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꿈을 향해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